하나, 둘, 서이, 너희, 다섯, 여섯, 일곱. 좋았어, 가자. 역대시를 배운 판다 황백이. 그럼 출발. 젠장, 수련봉이 없다. 그럼 Next slice, Next slice, Next slice. 좋아. 어디 갔냐? 어디야? 왼쪽 건물 위라. 다 썰어버려주마. 칭! 빰! 빰! 굿바이. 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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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척. 아, 내 부채! 하, 선생님! 빵! 굿바이. 자, 연습은 다 됐다. 하나, 둘, 서이, 너희, 다섯, 여섯. 굿바이. 어우, 어우, 어우. Hi, how are you doing? Rest in peace. 응, 개려니.
하, 좀 쉬어볼까. 알아서 오겠지. 이 새끼 날 건드려? 넥스트 슬라이스! 이 새끼는 턱이 왜 이렇게 길어? 오너라, 하하, 뚝배기! 하나, 둘, 서이, 너희, 제발, 굿바이. 아, 흐아!
왜 싸우냐고 물었던가. 이 땅과 가족을 지키고 균형을 유지하고 조화를 이루기 위해서지. 진정 우리에게 중요한 건 이걸세. 무엇이 싸울 가치가 있는가?
에피소드 2 황백판다.